야, 너도 무의도 그런 데나 좀 봐봐. 요즘에 뭐 인천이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 있잖아. 내려오질 않아.
여의도 간다고.
어.
그러게. 근데 많이 벌어진다며? 그렇게.
한 7km 걸으면 한 4, 5km는 이동한다고 다 걷는 거래.
그러니까. 빡세. 아.
거기가 포인트가 은근 많나 봐.
엄청, 그러니까 우선 되게 넓대.
어,
아직 안 가본 데도 있나 보다. 사람들이 많이 안 가본.
근데 보면은 뭐 중국사라도 뭐 간간히 잡아오고 꽃게가 낫지 뭐 물고기.
대박이구나.
뭐 그럼 1박 2일로 한번 가야겠구만, 거기를.
이곳은 처음 오는 포인트거든요. 낙지랑 소라가 나온다고 해서 와봤어요. 지금 간조 시간 2시간 전이고요. 이때부터 간조 시간대까지 해루질을 할 수 있습니다. 야, 왠지 느낌이 좋아. 잡을 것 같아.
물색을 보니 너무 맑아서 오늘 왠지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진짜 맑아. 너무 재밌어. 오빠, 수경 안 가져온 거 신의 한 수인데?
잘 나오지. 그래, 깊은데 아까도 안 받았잖아.
<gasps> 물 너무 맑아. 난 이것만 봐도 지금 기분 좋아.
이렇게 해루질이 맑은 물속을 보면서 힐링하는 재미도 있답니다.
제 서치가 D9000 ST거든요? 이게 지금 제일 약한 거고 더 세게 하면 이렇게 3단 이렇게까지 밝아져요. 근데 지금은 물색이 좋으니까 그렇게 밝게는 필요 없고 1단으로 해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까 너울이 있어서 수경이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뭐. 여기 이렇게 사람이 지나다닌 곳은 물이 이렇게 탁해지거든요. 사람 뒤쪽보다는 사람이 안 간 방향 쪽에서 해야지 좋아요.
물이 좀 더 빠지긴 해야겠다.
아직 물이 많이 빠지지 않아서 포인트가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요.
때는 그늘 때문에 안 보이고 낮은 데서 다니자.
물이 좀 더 빠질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
알겠습니다, 대장님.
물이 빠지고 난 뒤 해루질을 시작하려니 바람이 불기 시작하네요.
오, 낙지! <laughs> 대박!
잡았어?
잠깐만, 이거 손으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?
야, 우와.
<laughs> 오, 여러분, 낙지 잡았습니다. 대박입니다. 진짜 크다. 오빠, 나 이거, 오빠 거에 담아야 될 것 같은데? 오빠 거에 담을게. 대박. 와. 엄청 크다, 이거. 진짜 커. 내게 제일 큰 거 아니야?
한 마리 잡았어. 크다. 두 마리?
우와. 문어만해. 여기 나오네. <laughs> 어우. 다리를 쫙 펴고 있네. 낙지 같은데?
같이는 손을 잡아도 되겠다. 에이, 작다. 도다리 줄까?
어? 너무 귀엽다. 왜 피가 나? 아니구나. <laughs> 우와.
새끼 도다리 줄까?
너무 귀엽다. 오빠 봐봐. 이렇게 올려봐. 깻잎이네, 깻잎.
손바닥 것도 있고, 손바닥 반만한 것도 따줘야지.
놔줄 거지? 어. 나 보여주려고? 아!